이 평바닥 장난 아니네. 이 평평한 게 이렇게 또 부럽지 않아? 절대 부럽지 않아. 네, 스카니아 540S 모델입니다. 색깔이 기존 색상이랑 좀 다르죠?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540S의 색깔은 진한 레드 루비색인데, 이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은색입니다. 다들 인디 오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차는 사실 원래 500S였잖아요. S500이었죠. 근데 40마력이 늘어나면서 국내 형식 승인을 다시 받기 위해서 형식 승인 받기 위해 우리나라에 들어온 1호차입니다. 540S 1호차. 그래서 이 차는 좀 특이한 게 제조한 나라가 스웨덴이에요. 지금 이제 레드 루비색으로 들어오는 540S는 제조국이 이탈리아로 알고 있는데, 이 차는 스웨덴 본사에서 제작해서 들어온 특별한 차라고 합니다. 이 은색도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보시다시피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2축, 3축 다 미쉐린이고요. 후미등은 LED. 그리고 운전석 쪽에 연료 탱크 500리터가 있고요. 조수석 쪽에 요소수 탱크가 있습니다. 아마 빨간색 540S는 반대에 있을 거예요. 1축 타이어도 역시 미쉐린입니다. 그리고 385 사이즈예요. 385 사이즈. 이렇게. 그래서 그런지 구경이 엄청 두껍습니다. 이게 잘 화면상으로 안 보이지만 정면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정면 하단에서 보면 앞바퀴가 엄청 두툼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제 차량이랑 비교하면 아주 하체가 튼실해 보입니다. 일단 외관은 다들 다른 채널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테니까 실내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어우, 계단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이렇게 있고요. 수납 공간은 이렇게 메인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 그 다음 여기 어떻게 하는 거지? 요건 제가 요렇게 해서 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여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차주님, 요거 밑에 거 어떻게 열죠? <laughs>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네.
예.
이걸 누르고 요 판을 잡아당겨주세요.
누르고, 여기 장갑이랑, 오, 랜딩 기어 짧은 것도 다 구비를 해 놓으셨네요.
위에는 이렇게 보면 밑에서 올려다보면 어우, 무슨 건물 같아요, 건물. 예, 차량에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어우, 씨, 계단을 하나 더 오르려니까 힘이 드네. 예, 일단 제 차의 차이점은 시트에 통풍 시트가 있다는 거예요. 제 차는 통풍은 없거든요. 부럽다, 통풍. 엉덩이 시원하게 하겠구만. 그리고 또 제 차와의 차이점은 여기 이제 온도 센서가 있죠. 예, full auto 에어컨이라는 거. 이것도 제 차랑 좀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각종 이 차 안에 조명, 뭐 밝기 조절 버튼 같은 것도 있고, 여기 좀 다르네요. 그 조수석에 식탁 있는 것도 다르고요. 그리고 제일 큰 차이점은 일단 이 클러스터 계기판이 너무 다르죠. 예, 잠깐 key on을 한번 해보면, 예. 나머지들은 크게 뭐 차이점 없습니다. 핸들 틸트 할 수 있는 버튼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틸트 해놓을 수 있고, 예. 야, 이제 위에 수납장이 이제 높이가, 저는 한 높이가 이 정도거든요. 수납장 높이가. 근데 한 뼘 이상, 제 손이 좀 큰 편인데 한 뼘 이상 차이로 높아요. 예, 그 뒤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있습니다. 제 차 보신 분 아시겠지만 뒤에 수납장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 실생활 하면서 가장 크게 와닿는 부분이 바로 이 완전 평바닥이라는 거. 예, 아주 평평합니다. 아, 요거 어떻게 여는지 모르니까 괜히 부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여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서 밥을 먹을 수 있겠네요. 네, 제법 탄탄합니다. 그래서 차주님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살살 할게요. 이렇게 각도를 잘 맞춰야 되네요. 예, 뒤에 저렇게 독서등도 있고요. 아, 이 독서등 부럽다. 여기 또 각도 조절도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아씨, 역시 돈값을 하는구만. 그리고 뒤에서 이렇게 여기 썬루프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인 것 같고, 또 뒤에서도 조명을 마음대로 컨트롤 할 수가 있네요. 아, 여기도 수납장이 있네. 난 이런 거 없는데. 에휴.
네, 좋은 거 다 아시잖아요, 그죠? 이 평바닥 장난 아니네. 이 평평한 게 이렇게 또, 부럽지 않아? 절대 부럽지 않아. 예. 3천만 원 비싼데 이 정도 값은 해야지. 네, 저랑 같이 작업을 왔어요. 네, 제 차랑 한번 같이 보여드릴까요? 한 큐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큰형, 형님하고 아우의 모습 같네요. 예. 제 차도 나름 귀엽고 매력 있어요. 네, 이상으로 저희 동료의 차량인 540S 대한민국 1호 형식 승인차의 리뷰를 마쳤고요. 예, 영상 잘 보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